영상을 만들고 있는 오월 십삼일을 기준으로 피에스 스토어에서 두 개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임 확장 콘텐츠 세일과 만 칠천 원 이하 타이틀 모음전이 있는데 첫 번째는 볼 것도 없고 두 번째 프로모션만 알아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되는 게임들의 퀄리티적인 부분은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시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크리블러츠 쇼다운입니다. 최대 네 명이 플레이가 가능한 파티게임인데요. 본인이 원하는 플레이 타임에 따라 선택이 가능하며 요리, 대결, 리듬게임 등 다양한 장르의 미니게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조금 특이한 시스템이 있다면 스테이지에 진입하기 전 영단어를 조합해 캐릭터의 스타일을 꾸민다거나 무기로 쓰일 물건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글을 지원하지 않아 이 부분에서 조금 헷갈리실 수 있긴 한데 게임에 지장을 주는 정도는 아니라서 대충 선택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가격은 이전 할인가 만 칠천사백 원에서 갱신한 만 팔백칠십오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택 오브 더 토이 탱크입니다. 게임 이름 그대로 장난감 탱크들이 포를 쏘며 싸우는 게임입니다. 어릴 적 즐겼던 오락실 탱크 게임이 쓰리디화되어 움직임이 조금 더 자유로워진 것 말고는 크게 내세울 장점은 없지만 저렴한 가격에 가볍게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트레일러 영상에 보이는 게 이 게임의 전부라서 더 이상 자세히 설명할 건 없어 바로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이전 할인가 이천사백 원에서 갱신한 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무스 썸머 게임즈입니다. 이 게임도 역시 최대 네 명까지 지원하며 육상, 수영, 창던지기 등 열여덟 개의 종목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 한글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게임 시작 전에 플레이 방법을 패드 그림을 띄워서 설명해줄 뿐만 아니라 조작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 플레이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게임은 분할 화면을 지원하지 않아 문제가 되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허들 경기에서 장애물을 넘지 못해 뒤처지는 플레이어가 발생하면 화면에서 아예 보이지 않아 플레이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이전 할인가 오천사백 원에서 갱신한 사천삼백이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케이브맨 워리어입니다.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진 네 명의 캐릭터 기술을 이용하여 진행하는 플랫포머 게임인데 진행 방식은 트라인 시리즈랑 비슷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한글은 지원하지 않지만 별다른 내용 없이 짧은 웹툰처럼 세 컷 정도의 컷신만 등장해 언어 장벽은 전혀 느낄 수 없었는데요. 전체적인 스토리는 고대의 지구에 침략한 외계인들을 퇴치하는 이야기입니다.
플래시 게임을 연상시키는 캐주얼한 그래픽에 고전 게임의 향수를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은 좋았지만 그리 좋지 않은 조작감과 애매한 타격 판정이 간혹 느껴질 때가 있어 조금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 게임의 가격은 이전 할인가를 갱신하지는 않았지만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처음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천칠백이십 원을 유지하고 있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디셋 히어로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임 중에서 유일하게 한글을 지원하며 귀여운 동물들을 선택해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함께 던전을 클리어하는 협동 모드와 대전 모드가 있는데 조금 특이한 대전 시스템이 있다면 게임 시작과 동시에 바로 싸우는 게 아니라 각자 다른 던전을 돌며 아이템을 파밍을 한 뒤에 마지막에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가격은 이전 할인가 만 이백육십 원에서 갱신한 구천백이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게임 라인업에 다소 실망하셨을 수도 있지만 이러한 게임도 있다는 정보만이라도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